안녕하십니까. 시원님 특강 가는데 진짜 너무 피곤해요. 어제도 특강 듣고 팬분들이랑 저녁 먹고 막차 타고 집 들어와서 늦게 자가지고 힘들어요. 그리고 영상이 어제 특강에서 수업 풀 영상을 찍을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찍었는데 이제 그거 편집하는데 몇 시간이 걸릴지, 아니 며칠이 걸릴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제가 성현님 탄츠 정규 수업도 갔는데 그거는 특강의 개념보다 정규 수업이라 살짝 찍어놓긴 했는데 제대로 안 찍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한 달을 가면 영상 한 개 완성할 수 있지 않을까, 그 안에 안무 하나 할 수 있겠죠? 라는 생각으로 아무튼 언젠가 올라갈 거예요. 아마도 안 올라가면 편집을 제가 안 했다는 거일 거예요. 지금 뭐 많아가지고 수요일에 또 도현님 특강 가고 목요일에 이제 횡걸 파티 하는데, 와, 저 그러면은 영상 좀 지우고 저장 공간 확보해야 횡걸 파티를 찍을 수 있겠다. 아, 그 다음날에 무관님 카페 가고 그 <laughs> 주말에 스포츠춤 배우러 가고, 저 미쳤는데요 그냥 진짜. 에휴, 조금 피곤하지만 그래도 첫 발사모 특강이거든요. 점점 덕질 메이트들이 생겨서 기뻐요. 특강 가면 계속 봤던 분들 계속 또 마주치고, 그럼 마주치면 어 저번에 땡땡님 특강에서 저희 봤잖아요 하고 또 인사하고, 다음에 또 봬요 하고 또 보고 <laughs> 무한 반복입니다. 그리고 뭐 어 그러면 오늘 특강 영상도 올려주실 거예요? 라고 해주시는데 제가 성격 파탄자처럼 나오지 않는 이상 올립니다. 안 올린 날은 저에게 문제가 있는 영상이다 라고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진짜 지각각이었는데. 삼 분 전이에요, 삼 분 전. 미쳤다.
자, 여러분 안녕하시죠? 여기다 어? 파란색 파란색 성함이 표진님이요. 오늘 수업 괜찮으셨어요? 어, 즐거우셨습니까? 어, 네.
이게 제 스타일이에요.
아, 그래서 여기에
어? 아, 정말요?
그 주차장.
처음 어, 그때 퇴근길 때 어, 어, 감사합니다. 어, 이, 어, 어, 네. 어, 맞아요. 오, 와, 이거, 이거 너무 감동이네요. 제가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
수업 다 들었고 재밌었어요. 난이도도 좋았고 그리고 특강에서 봤던 분들 계속 봤습니다. 제 유튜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제가 알바 가야 돼서 빨리 나왔고 집에, 집에 또 언제 가지? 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진짜 진짜 특강에서 제 영상 재밌게 봤다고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아무래도 팬분들이 오시는 분들이 겹치다 보니까 점점 아는 분들이 늘어났는데 전 너무 좋습니다. 제가 내향적이어가지고 친구가 없거든요.